그래서 누가 말할 때 posh 발음 쓰면 굉장히 재수없다라고 말을 하는데, Hello everybody, this is 권주현, 권아나TV의 권아나콘다입니다. 오늘은 EBS에서 왕창 왕창 녹음을 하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굉장히 목을 많이 써서 목소리가 굉장히 매력적이게 변했어요. 굉장히 남성스럽게 변했어요. 오늘은 인도 친구를 달고 오지 않았지만 인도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국 발음, 뭐 억양, 영국 영어를 배우는데 미국 사람들하고 통할까요? 이런 걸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요. 사실 억양은 상관없어요. 다 미국 사람들과 할 때도 다 통해요. 왜냐? 영어니까. Same language, you know? 얼굴 똑같이 생겼죠? 눈, 코, 입 있으면 영국 사람하고 미국 사람하고 상식적으로 대화가 안 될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저하지 말고 자기가 원하고 멋있어하는 발음을 꼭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영국에서 귀족들이 쓰는 발음, 뭐 상류층이 쓰는 발음을 바로 posh라고 알려져 있죠. POSH죠. Elizabeth 언니도 쓰는 발음이기도 하고.
Happy Christmas. 25 years ago, my grandfather broadcast the first of these Christmas messages.
뭐 요즘엔 많이는 옛날 할머니들이 쓰는 그 posh 발음들을 많이 안 쓰기는 하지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요즘 posh accent는 이렇게 다른 지역의 언어와 이렇게 같이 순화가 되어서 현대스럽게 많이 변했습니다. 조금 더 modernized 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But it has been a rollercoaster of a day for the British pound.
These days, people use translation and interpretation apps to communicate with foreigners who speak a different language.
우리나라 말도 똑같아요. 서울 말도 옛날에는 조금 달랐잖아요.
왜 하필이면은 굳이 영어를 써가지고.
근데 다른 지방 발음들이 합쳐져서 지금의 서울말이 됐으니까요. 제가 쓴 거 서울말 맞죠? 그러니까 오늘 posh를 왜 또 posh라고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POSH죠. 여러분 배 타보신 적 있죠? 배를 타다 보면 어떤 쪽은 햇빛이 비치고 어떤 쪽은 햇빛이 비치지 않고 서늘한 곳이 있죠. 배에서 전문 용어로 오른쪽은 starboard, 왼쪽은 port라고 합니다. 아, 오늘 겁나 예쁘네.
지랄하고.
옛날 인도가 영국 식민지였을 때 영국 상류층 사람들이 배를 타고 인도에 나가서 뭐 놀거나 교류를 해야 될 때 배를 타는 방향이 달랐어요. 상류층들은 좋은 곳에 앉아야 되잖아요. 햇빛이 쨍쨍 내리는데 앉으면 안 되잖아요. 머리가 다 빠지잖아. 영국에서 나갈 때는 out이라고 해서 그래서 port out, port. 왼쪽에 앉아요. 왼쪽에 앉은 이유는 적도가 반대편에 앉는 거예요.
햇빛, 이렇게 햇빛, 햇빛, 햇빛을 피해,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영국에서 인도로 갈 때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 적도 쪽이 starboard 쪽이고 그 반대 방향이 port 쪽이니까 그늘진 곳에 앉기 위해서 port 쪽을 탔다고 해요. 그래서 PO가 완성이 됩니다. 내 얼굴이 지금 반반 치킨 되고 있어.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아, 오늘 그거 먹어야 되겠네. 그래서 인도에서 일을 다 봤어. 거기서 인도 친구도 만나고 솜사탕도 사 먹고 인도에 점도 바르고 오면서 집에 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영국으로 다시 가야 되니까 home을 가는 거죠. 그래서 starboard. 그때도 마찬가지로 적도가 이쪽에 있으니까 오른쪽에 앉아야겠죠. Starboard에 앉아서 햇빛을 이렇게 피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starboard에 못 앉았어요. 싼 자리에 앉았기 때문에 햇빛을 다 먹고 지금 김이 다 끼고 머리카락 다 나가고 지금 있는 그 이 상황이에요. 여러분 그 즐기고 있는 상황. 그래서 posh가 SH는 S는 starboard의 home, home으로 갈 때 그쪽에 앉는다 해서 POSH가 완성이 됩니다. 갈 때는 인도 갈 때는 햇빛이 안 드는 port에 앉고 적도와 먼, 그리고 다시 home에 올 때는 starboard 오른쪽에 햇빛을 또 안 보는 적도와 멀어진 starboard 쪽에 앉아서 home으로 H로 온다라고 완성해서 posh라는 단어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뭐 설은 여러 가지 있으니까 설사병도 있고 설 여러 설 있죠. 그쵸? 사실 영국에서 보면은 사투리 쓰는 사람 되게 많고 BBC 들어도 뭐 BBC News Presenter 보면은 they speak received pronunciation. 얼굴 다시 빨갛게 됐어. 탔어 얼굴. 그래서 표준어를 쓰는 분들 많이 있는데 게스트로 오시거나 하는 분들 중에서 진짜 사투리 쓰는 분들 되게 많아요. 우리나라의 대구, 뭐 충청도, 전라도, 제주도 사투리 되게 매력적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영국의 dialect가 굉장히 I think it's very attractive indeed. 그래서 오늘 posh라는 어원을 알아보았는데 여러분 어떠한 English를 쓰는 doesn't matter at all. 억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인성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누가 말할 때 posh 발음 쓰면 굉장히 재수없다라고 말을 하는데 아니 아니 아니, 네가 재수없는 거야. 여러분 뭔가를 배우려면 동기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거 그리고 진짜 즐기는 거를 하면은 진짜 오래오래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진짜 방송 오래 하고 싶어요. 잘리고 싶지 않아요. 미국 발음 좋으면 미국 발음 하고 영국 발음 좋으면 영국 발음 하고 한국 발음 좋으면 한국 발음 해요. 여러분 발음 똑바로 하시고 똑바로 해. 그렇다고 발음을 틀리게 하면 안 돼. 그치? 이발에 고춧가루 안 꼈나? 여러분 have a lovely lovely day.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자 오늘 반반치킨 아까 이야기했죠? 그래서 반반치킨을 어떻게 시킬까 한번 생각을 깊게 집에 가기 전까지 할 생각입니다. Then I'll see you later. Bye bye.